음, 내년이면 성남시 광주대단지 사건 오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사실은 십이만 명이 지금 오십 년 전에 강제 이주가 됐던, 정말 먹고 살기도 힘들고 수도도 없고 화장실도 없었던 그런 곳에서 지금의 성남이 태동하기까지 오십 년, 전 그것은 도전의 정신, 따뜻한 온기, 이웃에 대한 애정, 이런 것이 없었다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년 오십 주년에서는 바로 그 성남의 정신, 시민의 정신, 배려와 사랑을 이어가는, 그래서 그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드러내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그렇게 바꿔가 보려고 합니다. 즉 하나의 사건을 중시하는 게 아니라 그 사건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오십 년을 도전해온 시민의 등장, 성남 시민의 그 정체성, 그 독특함, 그 도전의식을 저희들이 다양한, 음, 사업이나 심포지엄이나 토론회나 혹은 웹툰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한번 기려보고 싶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의 오십 년을 또 준비하고 싶고요. 또 하나, 어, 성남이라는 도시의 역사가 단지 뭐 판자촌, 그 청계천 박물관 <laughs> 옆에 가면 판자촌 체험관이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광주 대단지 사건 다 조명을 하고 나면 아마 서울시에 질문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청계천 박물관사에서 제가 그 고, 이 청, 그러니까 판자촌이 이주되는 곡에 나와 있어요. 그걸 보면 불량주택에서 이 너무 많아져서 개발이 불가피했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시의 역사, 우리 시의 정신, 오십 년을 도전해온 사람들의 정신을 제대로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욕하려는 의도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저희들한테는 그다지 적정하지 않은 그런 표현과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기록을 바꾸는 작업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을 다시 만들어내고 거기서 역사를 만들어내는 작업도 하겠습니다. 이런 작업들은 멀리 보고 그 다음에 깊이 살펴보는 이런 원경 명찰이라는 사자성어를 제시하면서 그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까지를 겪어내면서 오십 년을 살아왔고 이제 오십 년을 살펴보면서 새롭게 시민의 의식과 도전 정신을 기리고 기록을 바꾸고 기억을 재구성하고 거기서 우리가 사는 도시 미래를 만들어내는 일을 내년 광주 대단지 사건을 통해서 시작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또 성남시 승격 오십 주년이에요. 그래서 삼 년간 하는 사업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또한 이 도시를 만들어주신 성남 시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존경과 사랑을 보냅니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하시고 여러분들이 삶의 영웅이십니다. 그래서 혹시나 외로우시거나 혹시나 힘드셔도 우리는 함께 있다라는 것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